부활주일 예수님의 승리하심. 오늘은 부록의 자료와 펜과 풀 또는 테이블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사탄의 계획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리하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가위바위보 게임을 해요. 가위바위보 게임을 알고 있죠? 모두 동그랗게 모여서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최종 승자 한 명이 나올 때까지 할게요. 준비됐나요? 시작! 자, 오늘의 최종 승자가 정해졌나요? 네, 축하해요. 그런데 오늘의 승자가 항상 이기기만 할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때로 지기도 하고 때로 이기기도 해요. 그런데 항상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기기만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신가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사탄에게도 늘 승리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말씀으로 성품 세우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고 아멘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성품 배우기 활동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맞는 생각에 동그라미를 하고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세요. 여기 네 개의 말풍선을 우리 한 번씩 읽어볼까요? 예수님만 부활하셨지 사람은 부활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죄와 사망을 이기신 것을 보여줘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우리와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세요. 자, 이 가운데서 잘못된 설명이 있고 맞는 설명이 있어요. 먼저 잘못된 설명은 어떤 것인가요? 하나씩 읽어볼게요. 예수님만 부활하셨지 사람은 부활하지 않아요. 이 말은 틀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
심판의 날 모든 사람은 부활해요. 맞아요. 죽음 이후에는 부활이 있어요. 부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으로 가요. 이 가운데 잘못된 설명은 또 어떤 것이 있나요? 한번 읽어보세요. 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우리와 상관이 없어요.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 아까 읽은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 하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어요. 우리 틀린 설명에는 X 표시를 이렇게 해봐요. 그럼 이번엔 맞는 설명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죄와 사망을 이기신 것을 보여주어요. 이것은 맞는 말씀이에요. 우리 동그라미 표시를 해요. 또 부활에 대한 맞는 설명을 읽어볼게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세요. 네, 요절 말씀과 같은 생각의 말이에요. 자, 우리 여기에도 동그라미 표시를 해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요. 성품의 뜻을 함께 읽어볼게요. 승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기는 거예요. 성품 잘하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승리를 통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승리 카드를 완성하고 우리의 승리를 선포해요. 먼저 부록에 있는 승리 카드를 뜯어주세요. 검은색 고난 종이와 노란색 승리 종이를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이제 카드를 완성했으면 카드의 빈칸을 채워보세요. 여기에는 사탄이 주는 생각에 지지 않고 이기고 싶은 것을 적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사탄이 주는 기도하지 마, 지지 않아요. 나는 사탄이 주는 주일에 교회 가지 마, 이런 것에 지지 않아요. 때로 나는 사탄이 주는 너는 할 수 없어 라는 생각에 지지 않아요. 이렇게 여러분이 사탄이 주는 어떤 생각에 지지 않을 것인지 생각하고 빈칸에 적어보세요. 글씨를 쓰기 어렵다면 생각만 하고 선생님에게 말해주세요.
선생님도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은 사탄이 주는 생각 중에 나는 내 마음대로 해 라는 이런 말에 지지 않을 거예요. 자, 이제 사탄이 주는 이런 죄와 고난, 유혹에 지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 승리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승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승리 카드로 바꾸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움직인 후에 자신의 승리 카드의 내용을 친구들에게 발표해요. 선생님은 나는 내 마음대로 해 라고 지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처럼 승리할 거예요. 우리 모두가 승리를 고백했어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내용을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부활로 내가 승리한다는 것을 먼저 말로 선포하기로 해요. 이 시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 닮기 기도문을 함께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활주일 성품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승리의 성품이 자라는 방법은 예수님의 부활 생각하기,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찬양하기, 승리를 고백하기예요. 성품 여행카드를 주중에 읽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 잘 실천한 후에 표시하고 영상을 본 후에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성품 여행책의 여행 안내서 말씀 외우기와 한 단어 쓰고 읽기를 한 후에도 같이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부활주일 성품 카드를 잘 붙여주세요.